오늘은 어쩔 수 없으나 가 있으면 기회를 보아 다시 부르겠네. 지금 제가 이야기한 것은 고려 18대 임금 의종이 바로 정서에게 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정서는 호가 과정입니다. 그래서 호를 따서 정과정이라고 한 것인데, 이 정과정 또는 정과정곡은 고려시대 때 대표적인 충신연주지사를 노래한 가요다라고 합니다. 정서하고 조금 전에 이야기한 18대 의종왕은 동서지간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정서가 모함을 받은 거죠. 동서인 의종을 전복시키려고 했다. 그러니까 고려를 전복시키고 임금을 끌어내리려고 했다라고 하는 모함을 받고 부산 동래로 귀양을 가서 쓴 글입니다. 그런데 서두에 시작하자마자 제가 말씀드린 것은 아무 죄가 없다라고 애원하는 동서인 정서에게 의종은 내려가 있으시오. 그러면 내가 곧 불러드리오리다 라고 했는데 아무리 기다려도 부르지 않으니까 다음과 같은 글을 써서 하소연한 것이죠. 좀 복잡해 보이죠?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정과정, 정과정. 이 과정은 어떻게 보면 혼대 이름보다 더 많이 알려진 것 같아요. 여러분, 퇴계 이황, 율곡 이 그러죠. 그런데 우린 이퇴계 이율곡이라고 했고, 또 충무공 이순신, 그런데 이순신이라고도 하지만 이충무공이라고도 이야기하는 것을 보면 호가 그 당시는 많이 불려졌다. 물론 여러분 충무공 할 때 그것은 호라고 하기보다는 시호죠. 죽고 난 다음에 붙여준 것이니까요. 그러면 정과정의 내용을 간단하게 살펴보고 정과정에 얽힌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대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님을 그리자와 운이다니 산 접동새 난 이스타여이다. 아니시며 거칠으신 달 아으 잔월 효성이 아라시리이다. 넋이라도 님은 한데 녀져라 아으 벽이 더시니 니러시니까 과도 허물도 천만 옵소이다. 말인말이신디어 사르빈디어 아으 님이 나랄 하마 니자시니까. 아소 님하 도람 들으샤 개오쇼쇼 악학개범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여기서 내는 시적 화자인 정서, 정과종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내가 나의 동서인 임금 의종을 그리워하면서 울고 다녔더니 이겁니다. 너무너무 그리워서 울고 다니는 거죠. 그 울고 다니는 모습이 산속에 있는 접동새와 나는 너무나 비슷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접동새를 다른 말로 소쩍새라고 하죠. 한의 정서를 상징하는 접동새와 나의 처지가 똑같다. 이런 것을 감정이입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소쩍새 왜 슬픈지 여러분 알고 계시나요? 여러 가지 설이 있지만 소쩍새는 솥적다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풍년이 들어서 이제 밥을 넉넉하게 먹어야 되는데 과거에는 식구들이 많았죠. 그런데 시집살이 하는 며느리가 밥을 아무리 많이 해도 솥은 정해져 있잖아요. 그랬더니 시어머니가 왜 밥을 적게 했냐고 시집살이를 시킨 거죠. 굉장히 가혹하게 대했죠. 그러면 솥이 적어서 밥을 적게 한 거지, 밥을 많이 하고 싶어도 솥은 정해져 있는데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결국 쫓겨나게 되죠. 그러면서 나의 잘못이 아니라 솥이 적은 것이다. 그래서 솥 적다, 솥 적다 해서 소쩍새가 나온 것이다 라고 하는 일설이 있습니다. 그래서 소쩍새 그러면 풍년이 드는 것이다. 그릇이 가마솥이 적을 정도 쌀이 풍부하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곤 합니다. 여하튼 억울하게 쫓겨난 접동새, 소쩍새와 나는 흡사하다라고 하는 감정이입입니다. 아니시며 거칠으신질 아우 그랬습니다. 여기서 아니시며 거칠으신질이라고 하는 것은 무슨 말인가요? 나는 정말 국가에 대한 모반 그리고 임금을 쫓아내려고 하는 행동이 절대로 아닙니다. 그러니까 저에 대한 혐의가 사실이 아니며, 이때 거칠으시는 거짓인 줄, 이거 하늘에 있는 달이 아니라 의존명사 까닭을 나타내주는 것입니다. 거짓인 것을 아, 잔월효성이 희미한 달빛과 새벽별이, 그러니까 하늘에 있는 달과 별만은 나의 결백을 알아줄 것입니다. 저는 그 정도로 결백합니다. 즉 천지신명은 나의 결백을 알 것입니다. 넋이라도 님은 한데 녀절아 아우, 내가 만약에 죽는다면 넋이라도 혼이라도 님과 함께 살아가겠습니다. 죽어서라도 나는 당신 임금과 함께 충성을 지키며 살아가겠습니다. 벽이 더시니 니러시니까 이것입니다. 벽이 더시니 이것은 헐뜯은 사람들, 내가 잘못이 있다고 우긴 사람들, 헐뜯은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도대체? 누가 저를 모함했습니까?
과도 허물도 천만 없소이다. 이때 과는 지나칠 과도 있지만 허물 과도 있습니다. 과실할 때 그것을 우리말로 다시 표현해주고 있죠. 과도 허물도 어떠한 잘못도 천만, 이것은 결코 없습니다. 이거죠. 저는 결코 어떠한 잘못도 없습니다. 말인말신데요. 이것이 좀 어렵죠? 말인말신데요. 이것은 무사람들의 차문이다 이거예요. 말인말이신데 이건 무사람들의 말입니다. 무사람들, 일반인들이 나를 모함한 말들입니다. 사르뿐디요. 슬픕니다. 아, 님이 나를 벌써 잊어버리셨습니까? 내려가 있으면 곧 불러주겠다고 하시더니 이렇게 오래 기다려도 저를 부르지 않으니 님께서는 나를 잊은 것이 분명합니다. 그리고 아소니마 도람들이 시작해 오셔서, 이때 아소는 19째 향가의 낙구 감탄사의 영향을 받았다고 했었죠. 지난번에 사모곡 설명했을 때도 아소니마 개오셔서 그랬죠. 아, 감탄사입니다. 19째 향가는 4줄, 4줄, 2줄 이렇게 3개의 형식으로 보았을 때 맨 마지막에 9번째, 10번째 줄을 낙구로 보고 첫 마디는 감탄사가 있다고 했는데 그 영향을 받은 것 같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정과정가 사모곡을 향가 계통의 가요, 향가계 가요라고 했던 것이고요. 님이시여 할 때 하는 존칭 호격조사다라고 하는 것도 사모곡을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정읍사에서도 했었죠. 달하 높이곰 도다샤 머리곰 비추오시라. 또 구지가도 그렇습니다. 구화구화라고 할 때도 마찬가지죠. 그 다음에 도람들으샤 개우셔서 제발 되돌려 들으셔서 다시 사랑해 주시옵소서. 저 잘못 없습니다. 그러면 당신 곁에 가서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정가정곡은 충신연주지사라고 해서 나중에 정철의 사미인곡, 속미인곡에 연결되었던 노래입니다. 매우 중요한 작품이죠. 여러분 고맙습니다.